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며 꿈을 이루시길 빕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최신 소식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김도영, 케이비오 역사에 새 이정표를 세우다 삼공삼공일공공의 백십 클럽 가입과 기아타이거즈의 승리. 이천이십사 년 케이비오 리그는 젊은 천재 타자 김도영의 눈부신 활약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는 이번 시즌 대기록을 달성하며 한국 프로야구 역사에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지난 팔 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와의 홈경기에서 김도영은 사 타수 이 안타 이 타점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을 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김도영은 이날 경기를 통해 이천 년 박재홍, 당시 현대 유니콘스, 이천십오 년 에릭 테임스, 엔씨 다이노스에 이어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세 번째로 단일 시즌 영 점 삼영영 이상의 타율, 삼십 홈런, 삼십 도루, 백 타점, 백 득점을 모두 달성하는 위업을 이뤄냈습니다. 이는 삼공삼공일공공의 백십 클럽으로 불리는 대기록으로 타자로서 모든 면에서 뛰어난 능력을 갖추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현재 김도영의 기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타율 점 삼사오, 홈런 서른다섯 개, 도루 서른여덟 개, 타점 백 개, 득점 백이십팔 개. 이 기록은 시즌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하면 더욱 놀랍습니다. 김도영은 남은 경기에서 이 기록을 더욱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기 하이라이트, 김도영의 활약. 이날 경기에서 김도영은 삼 루수로 선발 출전하여 팀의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경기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회 말 이 사 후 내야 안타로 출루했지만 득점에는 실패했습니다. 삼 회 말 영에서 일로 뒤진 상황에서 일, 삼 루 찬스에서 내야 땅볼을 쳐 동점을 만드는 타점을 올렸습니다. 팔 회 말 일에서 이로 뒤진 상황에서 이 루 주자가 있을 때 좌익수 안타를 때려 역전 타점을 올렸습니다. 이 안타로 기아는 삼에서 이로 앞서 나갔고 결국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김도영의 활약에 힘입어 기아 타이거즈는 이날 경기를 오에서 이로 승리했습니다. 이 승리로 기아는 리그 선두 자리를 더욱 굳건히 했습니다. 김도영의 이천이십사 시즌 기록들. 김도영은 이번 시즌 다양한 기록을 세우며 케이비오 리그의 새로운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주요 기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최연소 삼십 홈런 마이너스 삼십 도루 달성. 김도영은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가장 어린 나이에 삼십 홈런 마이너스 삼십 도루를 달성했습니다. 이는 그의 폭발적인 파워와 스피드를 동시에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첫 월간 엠브이피 수상과 함께 십 승 마이너스 십 패 달성. 김도영은 이번 시즌 처음으로 월간 엠브이피를 수상했으며 동시에 투수로서도 십 승 마이너스 십 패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가 타격뿐만 아니라 투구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십에서 사십 클럽 도전, 현재 삼십오 홈런, 삼십팔 도루를 기록 중인 김도영은 남은 십이 경기에서 다섯 개의 홈런과 두 개의 도루만 추가하면 케이비오 리그 최초의 사십 홈런 마이너스 사십 도루 달성자가 됩니다. 이는 메이저리그에서도 극소수의 선수만이 달성한 대기록입니다. 김도영의 이러한 놀라운 활약 뒤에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독특한 야구 철학이 있습니다.
그의 성장 과정과 야구에 대한 접근 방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린 시절부터의 꿈. 김도영은 어릴 때부터 야구를 좋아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그의 재능을 일찍 발견하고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야구부에서 활동한 김도영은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치며 꾸준히 실력을 향상시켰습니다. 어릴 때부터 프로야구 선수가 되는 것이 꿈이었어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케이비오 리그에서 활약하는 제 모습을 상상했죠. 김도영. 끊임없는 자기 개발. 김도영은 타고난 재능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오프시즌에도 휴식을 취하는 대신 체력 훈련과 기술 연마에 매진했습니다. 재능은 노력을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항상 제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 노력합니다. 오늘보다 내일 더 나은 선수가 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김도영. 멘탈 관리의 중요성. 김도영은 기술적인 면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면에서도 강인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슬럼프나 부진에 빠졌을 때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루틴을 지켜나갔습니다. 야구는 실패의 스포츠라고 합니다. 삼 할을 치면 성공한 타자라고 하잖아요. 저는 칠 할의 실패에 집중하지 않고 삼 할의 성공에 집중하려고 노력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김도영. 개인 기록에 신경 쓰면서도 김도영은 항상 팀의 승리를 최우선으로 여깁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이 팀의 성공으로 이어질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개인 기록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팀의 승리로 이어질 때 진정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항상 팀을 위해 플레이하려고 노력해요. 김도영. 기아 타이거즈의 이천이십사 시즌 전략. 김도영의 활약은 기아 타이거즈의 전반적인 팀 전략과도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기아는 올 시즌 젊은 선수들의 성장과 베테랑들의 경험을 조화롭게 활용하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젊은 선수들의 기용. 기아는 김도영을 비롯한 여러 젊은 선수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팀의 발전을 위한 전략입니다. 우리 팀의 미래는 젊은 선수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김도영과 같은 재능 있는 선수들이 경험을 쌓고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기아 타이거즈 감독. 베테랑들의 리더십. 동시에 기아는 베테랑 선수들의 경험과 리더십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젊은 선수들의 멘토 역할을 하며 중요한 순간에 팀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김도영 같은 젊은 선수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우리 베테랑들의 역할입니다. 그들의 재능이 꽃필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죠. 기아 타이거즈 베테랑 선수. 기아는 최신 기술과 데이터를 활용한 과학적인 훈련 방식을 도입하여 선수들의 능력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김도영과 같은 젊은 선수들의 빠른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각 선수의 특성에 맞는 맞춤형 훈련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선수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있죠. 기아 타이거즈 트레이닝 코치.
김도영의 미래 전망. 김도영의 놀라운 활약은 그의 미래에 대한 기대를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많은 야구 전문가들은 그가 케이비오 리그를 대표하는 선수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김도영은 향후 몇 년 안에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선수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의 다재다능한 능력은 팀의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김도영 선수는 타격, 주루, 수비 모든 면에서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올라운드 플레이어는 흔치 않죠. 그가 리그를 대표하는 선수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야구 해설위원, 해외 진출 가능성. 김도영의 활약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도 그의 경기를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재능은 메이저리그에서도 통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앞으로 몇 년간 더 경험을 쌓는다면 충분히 해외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도영은 현재의 기록에 만족하지 않고 케이비오 리그의 여러 신기록에 도전할 계획입니다. 특히 사십에서 사십 클럽 달성을 넘어 오십에서 오십 클럽이라는 전인미답의 영역에 도전하고자 합니다. 지금의 성과에 안주하지 않겠습니다. 케이비오 리그 역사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오십 홈런 마이너스 오십 도루는 물론 더 나아가 삼진 도루 백에서 백에도 도전하고 싶습니다. 김도영. 김도영은 케이비오 리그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국제 무대에서도 더 큰 활약을 펼치고자 합니다. 더블유비씨, 올림픽 등 국제대회에서 한국 대표팀의 중심 선수로 활약하며 세계적인 선수들과 경쟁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는 세계 무대에서 경쟁하고 싶습니다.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어 한국 야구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김도영. 장기적으로는 메이저리그 진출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김도영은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자신의 실력을 검증받고 싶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메이저리그에 도전해보고 싶습니다. 지금은 케이비오 리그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우선이지만 기회가 온다면 세계 최고의 선수들과 겨루어보고 싶습니다. 김도영. 김도영의 눈부신 활약은 단순히 한 선수의 성공을 넘어 한국 야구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그의 다재다능한 능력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은 팬들에게 큰